건설사들의 파격적인 마케팅, 계약자에게 현금 삼천만 원을 지급, 게다가 중도금 무이자 대출은 물론이고 발코니 무료 확장까지. 어떠신가요? 솔깃 하신가요? 한편 계속되는 집값 하락으로 계약을 해지하는 수분양자도 있습니다. 분양 가격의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걸었는데 이 금액이 구천만 원. 그런데 이를 포기하면서까지 계약을 취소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휴, 분위기가 말이 아니네요. 한쪽에서는 계약금을 포기하고 다른 쪽에서는 현금 줄 테니 계약하라 하고, 요즘 부동산 시장 분위기 파악하고 넘어가시죠. 충남내포신도시, 한때 줍줍하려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기도 했었는데요. 요즘은 충남내포신도시 디에트르에듀시티, 이 아파트 분양업체는 소개비를 주고 있습니다. 기존 계약자가 모델하우스로 지인을 데려와서 그 사람이 새로 계약을 하면 기존 계약자에게 소개비 백만 원을 줍니다. 새 계약자가 계약금 십 퍼센트를 완납하면 그 다음에 소개비를 지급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남는 장사니까 이러겠죠? 괜히 지인 소개했다가 싸움 일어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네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축역더플레이어 오피스텔 계약금에 대한 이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업체는 계약자가 계약금을 내면 그 금액에 대한 이 년치 이자를 선지급합니다. 확정 이자율은 연 육 퍼센트로 은행권 정기예금 최고금리를 넘습니다. 예를 들어 계약금이 사천오백만 원이면 오백사십만 원을 주는 식입니다. 에휴, 얼마나 안 팔렸으면 금리 인상과 부동산 경기 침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택 구매 심리가 위축되었죠. 그러자 건설사들이 나름대로 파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네요. 중도금 무이자 대출, 계약금 정액제, 현금 지급까지 등장했습니다. 서울도 예외는 아닙니다. 천왕역모아엘가트레뷰, 계약자에게 현금 삼천만 원을 줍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 발코니 무료 확장, 현금 지급까지. 그만큼 분양가가 비싸고 그 안에 다 포함되어 있겠죠. 강북구 수유동 칸타빌 수유팰리스, 분양가 십오 퍼센트 할인, 관리비 대납, 이런 건 처음 보네요. 이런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그만큼 시장 상황이 녹록지 않기 때문입니다. 최근엔 청약 미달 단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전남 함평군 함평 엘리츠 시그니처 십이월 육일 일 순위 청약을 받았지만 신청 건수는 제로, 영 건이었습니다. 이 순위에서만 겨우 세 건 접수됐네요. 서울 아파트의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은 지난해 백육십삼 점 팔 대 일에서 올해 구 점 삼 대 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미분양도 증가세입니다. 시월 기준 전국 미분양 주택은 사만 칠천이백십칠 가구로 지난해 말 일만 칠천칠백십 가구의 이 점 일구 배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나빠지자 업체들이 수익이 줄더라도 미분양을 빨리 털어내는 게 낫다고 판단하고 있네요. 자금시장 경색으로 금융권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 대출에 소극적인 상황이라 분양 계약률을 끌어올리려는 점도 한몫했습니다. 계약률이 저조하면 피에프 대출을 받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계약률이 오십, 육십 퍼센트는 돼야 피에프를 통한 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에서 건설사들은 당근 정책을 쓸 수밖에 없겠죠. 고금리와 경기 침체가 주택 수요를 짓누를 것이란 우려가 많으니까요. 미분양 증가세와 피에프 대출을 고려해 계약률을 높이려는 공급자가 점점 늘어날 것입니다. 각종 마케팅에 현혹되어서는 안 되겠죠? 수요자는 혜택에 아무 생각 없이 넘어가지 말고 입지나 분양가 등을 스스로 확인해서 판단해봐야 합니다. 한편 최근 청약에 당첨되고도 분양 계약을 취소하는 사례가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약 건수가 줄어들자 일부 건설사들은 입주자 모집을 철회하기까지도 합니다. 미분양에 대한 공포가 커지는 가운데 앞으로도 청약시장의 분위기는 나빠질 것 같네요. 분양 계약을 해지하는 수분양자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분양한 인천 연수구의 송도자이 더스타 당첨자의 삼십오 퍼센트가 계약을 하지 않아 무순위 청약을 실시했었죠. 기존에 계약했던 사람들은 계약금을 포기하면서까지 계약을 취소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단지 주변의 신축 아파트가 팔억에서 구억 사이의 송도자이 더스타 분양가 대비 최대 사억 원 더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의 에이케이 푸르지오 인근 단지의 집값이 하락하자 계약을 취소하는 수분양자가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분양 가격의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납부했는데 이 금액인 구천만 원을 포기해서라도 계약을 취소하겠다고 합니다. 앞서 이들은 집값 하락을 우려해 대우건설과 시행사인 대한토지신탁에 분양대금의 감액과 중도금 지원을 요구했으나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자 고금리에 대한 부담까지 고려해 계약을 해지한 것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 계약 건수가 줄어들자 최근 일부 업체들은 기존에 실시한 분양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한 아파트 단지는 시행사가 일 차 계약금을 수분양자로부터 받았으나 최근 분양 연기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대형 건설사가 시공을 맡아 지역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받아왔지만 시월에 청약을 실시한 뒤 계약률이 저조해 이 차 계약금 수납을 중단하기 위한 내용증명서를 계약자에게 발송한 상태입니다. 수요에 비해 공급이 많아지면 어쩔 수 없네요. 현재 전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역대 최대치의 낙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은 이천십이 년 오월 시세를 조사한 이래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우리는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모두 겪었습니다. 그래도 내년은 또 어떻게 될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네요. 건설업계 최대 위기의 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정부의 부동산 완화 정책은 계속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관심의 끈을 놓지 마시고 기회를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또한 지나가니까요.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